안녕하세요, 리뷰박스의 두성이 일단은 먼저 할 말이 있죠, 우리가.
환짱입니다. 뭐죠?
일단은 영상을 굉장히 굉장히 못 올린 거에 대한 어떤 사과의 말씀 드리는 게 인간된 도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뭐 그럴 수도 있죠.
그죠? 그거 맞는데, 근데 이제 좋아서 하는 리뷰라고 해놓고 갑자기 안 좋아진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제 환짱도 직장을 다니고 저도 이제 일이 바빠지면서 잠깐 소홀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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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바쁜 일도 좀 많이 정리가 됐고, 환짱도 약간 좀 이제 일적으로도 안정을 찾아가지고 앞으로는 영상을 꾸준히 올릴 수 있지 않을까.
라는 생각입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그렇죠.
근데 또 바빠질 수도 있어요.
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사실 뭐 그냥 리뷰를 딱 올려도 되겠지만 뭔가 저희 스스로도 다짐, 새롭게 다시 열심히 해보자 라는 어떤 스스로의 동기부여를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구독 취소 안 해주시고 계셨던 것만으로도 감사를 드리면서 앞으로 정말 꾸준히 좋은 도구들, 재밌는 도구들 리뷰 올릴 테니까 관심 가지고 지켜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